안녕하세요. 빨간 퀼트입니다. 예쁜 장식으로 소장하고 싶은 찻잔 세트 만들기입니다. 먼저 잔 받침부터 만들어 보겠습니다. 원단을 실물본으로 재단해 주시고요. 순서대로 연결해서 겉지를 완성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때 중심 부분의 동그라미를 제외한 나머지 조각들만 연결을 해주세요. 연결이 모두 끝나고 나면 시접을 한쪽 방향으로 다림질해서 정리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런 다음에 솜, 안지, 겉지의 순서대로 놓고 원의 테두리 부분 완성선 따라서 꼼꼼하게 박음질을 해주세요. 박음질이 끝나고 나면 박음질한 부분에 시접 쪽의 솜을 바싹 잘라내 주세요. 그리고 나서 원단의 시접도 정리를 해주시고요. 가위밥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솜이 중앙에 가도록 뒤집고 시침핀으로 고정을 한 다음 퀼팅을 해주세요. 원단과 원단을 이은 부분을 퀼팅해 주시면 됩니다. 이번에는 중심 부분에 원단을 아플리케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접에 가위밥을 주시고요. 그리고 나서 아플리케 하기 전에 먼저 시접을 손톱으로 꾹꾹 눌러서 모양을 잡은 다음에 공그르기를 해주면 조금 더 편합니다. 중심 부분 아플리케한 부분도 시접이 없는 쪽에 퀼팅을 한번 해주세요. 그리고 나서 영상을 참고하셔서 퀼팅선을 그은 다음 영상과 같이 퀼팅을 해주시면 이번에는 컵 만들기 해보겠습니다. 원단은 시접을 두고 재단해 주시고요. 퀼팅 솜은 시접을 직선인 부분만 남겨주시고 영상과 같이 재단해 주시면 됩니다. 퀼팅 솜은 접착솜을 사용했습니다. 영상에 보이는 것과 같이 원단에 놓고 퀼팅 솜을 붙이도록 하겠습니다. 각각 모두 붙여주세요. 커피잔의 밑면이 될 부분은 원단, 솜 모두 시접을 두고 재단을 해주시고요. 다리미로 붙여주세요. 솜을 붙인 겉지와 안지를 겉과 겉이 마주보도록 맞대어서 표시된 부분을 꼼꼼하게 홈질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홈질이 끝나고 나면 원단의 시접을 정리해 주세요. 윗부분 곡선 부분은 가위밥을 주고 뾰족 튀어나온 모서리 부분은 시접을 조금 작게 잘라내어 주세요. 그리고 나서 뒤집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영상에 표시된 것과 같이 선을 그어서 퀼팅을 해주세요. 8개 모두 같은 방법으로 만들어서 공그르기로 붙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때 겉지와 겉지끼리 공그르기를 해주시고요. 안지와 안지끼리도 공그르기를 한 번 더 해주세요.
찻잔의 옆면이 모두 완성되면 이번에는 밑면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밑면은 안지, 솜, 겉지의 순서대로 놓고 표시된 것과 같이 퀼팅을 해주세요. 밑면에 4분의 1 되는 지점을 각각 표시해 주시고요. 동그라미 원 4분의 1 되는 지점에 옆면이 두 칸씩 들어가야 됩니다. 잘 맞추어서 고정을 해주세요. 솜이 두 겹이기 때문에 꼼꼼하게 박음질로 바느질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제 붙이는 작업이 모두 끝났습니다. 꼼꼼하게 박음질을 다 해주셨으면 이제 바이어스를 둘러서 완성해 주시면 됩니다.